최근 한국 부동산 시장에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지난 4년 동안 한국에서 가장 많은 토지를 사들인 외국인은 미국인이 아니라 중국인이었습니다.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외국인이 보유한 국내 토지는 여의도 면적의 무려 92배, 약 2억 6천만 제곱미터에 달했습니다. 특히 2020년 이후 중국인의 토지 매입 증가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중국인은 2020년엔 5만 7천 필지를 보유했지만 2024년엔 7만 7천 필지로 2만 필지 이상 증가, 미국인을 앞질렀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들 외국인 소유 토지의 상당수가 아파트 대지 지분이라는 겁니다. 즉, 실제로 주거용 부동산을 적극 매수했다는 뜻이죠. 지역별로는 경기도, 서울, 제주, 인천 순으로 많았고 면적 기준으로는 여전히 미국이 가장 넓은 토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외국인 부동산 매입이 단순 투자 단계를 넘어 한국 부동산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며 세금 강화와 토지 허가제 확대 필요성을 제기했습니다. 한국 땅 과연 누가 더 많이 사들이고 있을까요? 지금의 추세라면 부동산 패권의 중심이 바뀔지도 모릅니다.